키아리는 세계 십 위권의 소비자 직접 판매 기업으로 십억 달러의 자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키아리는 전 세계 이백 개국의 원서버로 제품 공급 및 정산을 관리하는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한국 키아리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설립되어 우리나라에서도 세계 최고 품질의 키아리 상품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소비자 직접 판매 기업의 신뢰도와 사업성 순위를 매기는 비즈니스 포움에 의하면 키아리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준 십일 위에 랭크되어 암웨이 사십사 위, 허벌라이프 사십칠 위 보다 높은 순위에 랭크된 안정적이고 발전하는 기업입니다. 또한 비즈니스 등급은 에이에이에이 클래스 등급, 기업평가 점수 천 점 만점에 천 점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칠레 파타고니아에서 자생하는 마키베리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미국 오존층이 파괴된 지역보다 세 배 넓게 오존층이 파괴된 이곳에서 척박한 환경을 이겨내고 자라면서 일반 베리의 서른 배 수준의 엄청난 항산화 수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키베리는 세계 최고의 슈퍼푸드 중 하나로 불리는데 마키베리가 인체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로는 안티에이징, 면역 시스템 강화, 위장 건강, 염증 감소, 건강한 피부, 체중 조절, 에너지 충전, 건강한 모발, 두뇌 건강, 눈 건강, 심장 건강, 수면의 질 향상 등이 있습니다. 키아리는 세계 최고의 마키베리 연구 전문가 후안 행크 박사와 협력하여 마키베리 추출물을 사용해 마키베리보다 항산화 수치가 십 배 더 높은 마키엑스를 개발하였습니다. 키아리의 이 놀라운 유기농 추출물로 만든 제품은 세계 각종 식약, 의료기관으로부터 인증을 받아 안전성을 입증하였습니다. 키아리 제품의 특징은 마키엑스를 원료로 사용해 일반 베리의 삼백 배 높은 항산화 수치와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인체 흡수율로 산화되는 세포를 막아 노화를 방지, 혈당 수치의 건강화로 체중 관리를 크게 돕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효과를 지닌 키아리 제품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키아리 프라임 젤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쉽게 휴대할 수 있는 제품으로 노화 방지, 피부 재생, 동안 유지, 체중 관리에 큰 특징이 있습니다. 키아리 쉐이크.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 마키엑스 추출물이 함유된 백이십 칼로리의 쉐이크입니다. 하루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먹기 유용하며 다이어트에 아주 좋습니다. 더 좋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키아리 에너지와 함께 드시길 권장합니다. 키아리 에너지. 알약 형태의 제품으로 하루 한 알 섭취 시 순도 높고 자연스럽게 하루 종일 에너지가 유지됩니다. 민첩성과 지구력, 사고력 향상 등의 이점이 있고 에너지 넘치는 젊음을 다시 느끼게 해줍니다. 엔에스에프 지엠피 인증은 세계 최고의 품질임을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보증하는 독립된 기관의 인증마크입니다. 또한 큐에이아이는 미국 농무부 인증마크로 구십구 퍼센트 유기농 상품에만 인증됩니다. 이렇듯 키아리 제품들은 안전하고 과학적인 제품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제품과 사업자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혹은 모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